이 고요함의 연속은 이 밭에서도 마찬가지예요. 다들 의기소침하고 뭐 되는 것도 없고 안 되는 것도 없고, 그것을 즐겨야 인생이 아름답다. 그게 오늘 팩트입니다. 어디 가든 다 똑같아요. 생활은. 거기 가든 여기든. 다만 그것을 어떻게 받아들이는지 그게 중요한 겁니다. 좋게 받아들이면 천국, 안 좋게 받아들이면 지옥. 바로 그것이 오늘 팩트입니다. 뭐 여기 있다고 즐겁고 행복하고 그런 거 없어요. 다 똑같아요. 여기서도 삶의 전쟁이에요. 투쟁이고. 하지만 각자 주어진 삶에서 최선을 다하면 그것이 바로 천국입니다. 오늘 밭 갈아 놓으니 얼마나 마음이 좋아요. 뭐 이 큰 밭은 아닌데 한 2000평 되는데 뭐 아파트 옆에서 뭔 농사가 되겠어요. 하지만 밭을 갈았다는 거, 골을 팠다는 거, 그것이 오늘의 나의 즐거움입니다. 마찬가지로 구독자 여러분, 시청자 여러분, 흙냄새나 맡으시고 고향 땅 부모 형제 품으로 왔다 생각하시고 힐링하시기 바랍니다. 인생 다 똑같아요. 아무것도 없어요. 돈을 가졌든 땅을 가졌든 다 그것이 아무것도 아님을 아시기 바랍니다. 오늘 팩트는 바로 그것입니다. 자기 주어진 삶의 행복을 느끼고 즐거움을 느낀다면 천국, 아니면 지옥. 감사합니다.